네, 예전에 그 문짝 한번 달았었잖아요. 이 문짝을 달면서 여기 이렇게 좀 손상이 갔습니다. 벽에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찍혀가지고 좀 그렇게 됐네요. 그러니까 이제 집을 다 짓고 나서 뭘 인테리어 하고 뭐 좀 부수적인 작업을 하는 게 참 힘든 것 같습니다. 이게 아무리 손상이 안 되게 하려고 조심을 해도 아무래도 이 도구라든지, 그러니까 공구라든지 이런 그 자재 같은 게 살짝만 긁히거나 찍혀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아, 뭐 나중에 페인트를 한번 다시 칠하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양쪽이 다 그러네. 여기도 그렇고 이쪽 옆에도 그렇고. 네, 일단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